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스가랴 구 장 구 절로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그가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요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 유브라데 강에서 땅끝까지 이르리라. 또 너로 말할진대 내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내 갇힌 자들을 물 없는 구덩이에서 놓았나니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아 너희는 요새로 돌아올지니라. 내가 오늘도 이르노라. 내가 네게 갑절이나 갚을 것이라. 내가 유다를 당긴 활로 삼고 에브라임을 끼운 화살로 삼았으니 시온아, 내가 네 자식들을 일으켜 헬라 자식들을 치게 하며 너를 용사의 칼과 같게 하리라. 여호와께서 그들 위에 나타나서 그들의 화살을 번개같이 쏘아내실 것이며 주 여호와께서 나팔을 불게 하시며 남방 회오리 바람을 타고 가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들을 호위하시리니 그들이 원수를 삼키며 물맷돌을 밟을 것이며 그들이 피를 마시고 즐거이 부르기를 술 취한 것 같이 할 것인즉 피가 가득한 동이와도 같고 피 묻은 제단 모퉁이와도 같을 것이라. 이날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자기 백성의 양떼같이 구원하시리니 그들이 왕관의 보석같이 여호와의 땅에 빛나리로다. 그의 형통함과 그의 아름다움이 어찌 그리 큰지 곡식은 청년을 새 포도주는 처녀를 강건하게 하리라. 아멘. 어떤 왕을 위대한 왕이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세상에서는 힘과 정복으로 많은 땅을 얻은 왕을 위대한 왕이라고 평가합니다. 징기스칸과 알렉산더 대왕은 젊은 날에 세계를 정복했었고 로마의 황제들은 황제 숭배를 통해 자신을 신까지 높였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전혀 다른 왕을 소개합니다. 세상의 왕들이 말을 타고 전쟁터로 나아갔다면 이 왕은 나귀를 타고 평화를 가져옵니다. 세상의 왕들이 피를 흘리게 했다면 이 왕은 자신의 피를 백성들을 위해 흘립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그 겸손과 평화의 왕, 곧 예수 그리스도를 예언하는 말씀입니다. 스가랴의 예언은 주전 오백 년경의 이야기이지만 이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은 주후 삼십 년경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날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세상의 정복자가 아니라 영원의 구원자로 오셨죠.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오셨던 겸손한 왕 예수 그리스도의 왕권이 어떤 성격을 가졌고 그 왕의 오심으로 백성들은 어떤 복을 누리게 되는지 깨닫는 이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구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이는 현실의 암흑 가운데 다가오시는 구원의 빛을 바라보고 기뻐하며 즐거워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여기서 유다 백성들이 기뻐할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은 오랫동안 이 왕을 기다려왔기 때문입니다. 유다 백성들에게 오실 왕에 대하여 스가랴는 세 가지 특징을 설명합니다. 첫째는 공의로우신 왕입니다. 세상의 불의한 권력들과 달리 이제 오실 왕은 하나님의 공의로 통치하실 것입니다. 둘째는 구원을 베푸시는 왕이십니다. 이 왕의 목적은 백성을 심판하고 멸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하시기 위해 오십니다. 그분은 자기 백성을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해방시키기 위해 오신 것입니다. 셋째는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는 왕입니다. 자기를 높이고 드러내는 세상의 왕들과는 달리 겸손하여 자신을 낮추시는 겸손의 왕으로 오십니다. 그리고 전쟁의 도구인 말과 달리 평화와 겸손의 상징인 나귀를 타고 오실 것입니다. 이 모든 특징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되고 이루어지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길로 가시며 세상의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방식으로 승리하신 왕이십니다. 바로 이 메시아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오셨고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 어두운 세상과 현실 속에서도 기뻐하며 즐거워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십 절에서는 오신 왕의 통치를 드러냅니다. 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이것은 전쟁의 종식을 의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는 폭력이나 강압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평화와 복음으로 이루어집니다. 그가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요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 유브라데 강에서 땅끝까지 이르리라. 이 예언은 지리적인 확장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이 전 세계를 통치하고 퍼져나갈 것을 뜻합니다. 오늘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일은 이 예언의 성취를 이어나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지금도 세상 끝까지 그의 나라의 평화를 전하고 계신 것이죠. 이처럼 우리가 섬기고 따르는 왕은 세상의 권력자가 아니라 십자가 복음의 왕이십니다. 그렇기에 겸손은 약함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왕권의 특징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세상처럼 강해지거나 높아지려 하지 말고 겸손과 섬김으로 복음을 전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이제 예언의 초점은 왕의 다스림을 받는 백성에게로 옮겨집니다. 이런 왕의 다스림 아래 사는 백성들은 어떤 복을 누리게 될까요? 첫째는 언약의 피로 인한 해방을 누립니다. 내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내 갇힌 자들을 물없는 구덩이에서 놓았나니. 하나님의 백성들은 왕이 주시는 언약의 피로 구덩이에서 건짐을 받고 요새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구원을 받아 가장 안전한 요새이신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둘째는 하나님의 군대로 세워질 것입니다. 세상과 죄악의 공격만 받던 백성들이 이제는 평화와 복음의 무기로 무장하여서 영적인 전투를 치르고 세상을 굴복하여 승리하는 거룩한 군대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전투는 하나님께서 주신 무기를 가지고 하나님의 나팔의 지휘를 따라 하나님께서 함께 싸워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심판의 번개와 회오리 바람과 같은 사람이 감당할 수 없는 강력한 능력으로 그의 백성들을 위해서 함께 싸우고 계십니다. 셋째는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귀하게 보호하신다는 것입니다. 왕은 단지 군대를 이끌 장수가 되시는 것이 아니라 그의 양떼를 돌보시는 목자가 되어주십니다. 그리고 이 왕은 백성을 왕관의 보석처럼 세상에서 가장 귀한 존재로 자랑스럽게 영광스럽게 만들어주십니다. 이에 그 나라에 속한 백성들은 그 왕이 베푸는 풍성한 은혜로 강건해질 것입니다. 그런즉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우리는 죄의 감옥에서 해방된 자들이며 하나님의 군대이자 하나님의 손에 들린 귀한 보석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때로는 약해 보일지라도 주님은 우리를 보배로운 왕관처럼 사용하실 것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믿고 섬기는 우리는 이 세상 속에서 겸손한 왕의 백성답게 살아야 합니다. 세상은 힘을 숭배하고 자랑하지만 우리는 섬김과 겸손으로 승리해야 합니다. 세상은 소유로 인해 기뻐하지만 우리는 그리스도 안의 평화로 말미암아 기뻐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모두는 겸손과 평화의 왕을 따르는 제자들로서 주의 손에서 보석처럼 빛을 발하기를, 분열된 세상 속에 화평을 전하고 절망의 자리 속에 소망을 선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겸손과 평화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주님은 권력의 왕자가 아니라 십자가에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 보혈의 언약으로 우리를 죄와 두려움의 감옥에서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를 주의 군대와 왕관의 보석으로 세워주시옵소서. 세상 속에서 이제 겸손으로 승리하고 평화로 다스리는 왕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에 왕의 아름다움 앞에 순결한 신부로 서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